제보를 받고 찾아간 충청북도 청주시. 이곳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동물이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기동물들 보호하고 있다면서요?
아, 네네, 들어오세요.
처음 보는 제작진을 해맑게 반겨주는 강아지. 사람을 참 잘 따르는 녀석이네요.
동동아, 웅구 이뻐, 우리 동동이. 동동이고 진주보호소에서 온 아이고요. 이제 여기 구석에도 있거든요. 요 아이는 동물은 안 무서워하는데 낯선 사람을 무서워해서 무늬가 땡땡이라서 땡이에요. 뜬장에서 이제 구조된 아이고
이곳에 사는 녀석들은 모두 유기동물이었다는데요.
완전 화단에서 흙바닥에서 새끼들을 낳아서 그래서 급하게 임시보호처를 구한다고 해서 이제 데려온 아이예요.
얼마 전 길에서 구조됐다는 어미 고양이와 새끼들을 비롯해 총 10마리의 유기동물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중 보호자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녀석이 있다는데요.
뚱이 어딨어? 으자자자. 뚱이야. 뚱아, 아저씨한테 인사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뚱한 표정이 매력적인 고양이 뚱이입니다. 지난 3월 서울에서 거리를 떠돌다가 구조됐다는 뚱이. 몸 곳곳에 종양으로 보이는 혹이 있었다는데요.
얘가 이제 종양이 있고 아프니까 품종묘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임시보호도 못 가고 입양도 못 가고 길에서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돈이 많이 들더라도 잘바비로 치료를 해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서울에서 데려오게 됐어요, 이 아이를.
아프다는 이유로 버림당한 채 도움의 손길조차 받지 못하던 뚱이. 녀석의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바로 상처난 종양이 발견된 건데요.
간지러운 건지 자꾸 이걸 뜯으니까 피가 나고 그래서 저희가 이걸 씌워놨거든요. 그리고 배 쪽 이 밑에 보시면 여기 또 볼록 튀어나왔죠.
목 뒤 종양뿐 아니라 배 쪽에서도 의문의 혹이 발견됐습니다. 유두와 가까운 위치인데요.
이게 저희도 종양인지 뭔지는 잘 정확히 몰라서 일단 다른 분들이 보시기엔 유선 종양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고양이 유선 종양은 주로 암컷에게 많이 발생하는 노령성 질환으로 유선에 양성 혹은 악성 종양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림프절, 피부 종양 등 전체 종양 질환 중에서 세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고양이의 경우 유선 종양의 약 80% 이상이 악성, 즉 암일 정도로 위험성이 높습니다.
손잡아주지 않으면 아무도 치료를 안 해주겠구나, 아무도 입양을 안 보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두 달만 더 돈을 아껴 쓰고 더 참고 해서 애를 치료를 해서 꼭 좋은 곳으로 입양을 보내주고 싶다. 뚱이가 버려진 게 아니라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된 거다라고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싶었어요.
아직 고등학생인 임시보호자. 구조해온 유기동물들을 돌보기 위해 각종 아르바이트로 비용을 마련 중인데요.
저한테 공부가 중요한 만큼 아이들도 저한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이들을 사실 돌보는데 꼭 중요한 조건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아이들을 이렇게 사랑하고 아이들한테 방치하지 않고 돌봐줄 수 있으면 한 명이라도 더 손 내밀어서 아이들을 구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동안 모은 돈과 주변의 도움으로 월세방을 구해 동물들을 임시 보호하고 있는 도하양. 공부하는 틈틈이 이곳을 찾아 유기동물들을 손수 보살피고 있습니다.
뚱아. 오, 우리 뚱이 대답도 잘해. 먹어봐. 뚱이야.
그런데 요즘 부쩍 사료 먹기를 거부한다는 뚱이. 대체 무슨 문제일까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빨이 이렇게 안 좋아요.
한눈에 봐도 심각해 보이는 뚱이의 구강 상태. 잇몸이 빨갛게 헐고 치석까지 많이 낀 모습인데요.
하도 냄새가 나길래 이거 자꾸 와서 방구를 끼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입을 보니까 입이 다 완전히 이빨이 막 까맣게 누렇게 돼 있고 그렇더라고요. 발치를 해야 될 정도래요. 병원에 가보니까.
처음 구조해 봤을 때만 해도 꽤 활발한 모습을 보였던 뚱이. 하지만 지금은 날이 갈수록 점점 무기력해지고만 있는데요. 위태로워 보이는 뚱이의 걸음걸이. 안쓰럽기만 한데요. 보호자는 그런 뚱이의 아픔을 알면서도 고등학생인 자신의 능력으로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마음이 아프다는데요.
기운이 좋아야 될 텐데 애가 잘 안 먹고 축 늘어져 있으니까 저렇게 혹시나 수술이 돼도 회복을 못할까 봐 그게 걱정이에요, 지금.
정체불명의 종양들과 심각한 구강 상태로 치료가 시급한 상황. 더 늦기 전에 뚱이의 건강 상태를 알아봐야겠는데요. 과연 뚱이는 건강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다행히 서울의 한 동물병원에서 뚱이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똥이 저로 오시겠어요?
뚱이의 건강검진을 위해 도하 양이 어렵게 시간을 내어 서울까지 동행했는데요.
요 앞으로 좀 놔주시겠습니까? 지금까지 뭐 특별한 일은 다른 건 없었었고요.
밥을 잘 안 먹고 입에서 좀 악취가 많이 나요.
그래갖고
그리고 종양 같은 게 눈에 보이고.
수술하려고 한다면 심장이라든지 간, 콩팥 이런 것들이 괜찮은지 또는 산염기 문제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혈액 검사랑 그 다음에 엑스레이, 그 다음에 초음파랑 그 다음에 심전도 같은 걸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아, 네.
낯선 병원 분위기에 뚱이도 잔뜩 긴장한 눈치입니다.
여기 유선 종양이 있다고 했는데 거기 사진 좀 찍어줘. 저 밑에는
우선 유선 종양으로 의심되는 혹부터 살펴보는데요.
다른 데는 지금 유선이 없는데, 네. 거기 상처 있구나. 요건 이따가 털 좀 깎아서 여기도 혹이 있는 상태거든요.
뚱이의 목 뒤에서 발견된 종양의 경우 상처까지 있어 좀 더 면밀한 관찰이 필요한데요. 뚱아, 힘들지? 조금만 참자.
이거 좀 기네. 24mm. 예. 지금 14mm 정도 됩니다. 크기는 작지는 않아요, 피부에 있는 게. 근데 모양상으로 되게 단단하고, 그 다음에 이 지금처럼 이렇게 상처가 난 게 좀 좋지는 않거든요.
유선 종양으로 의심되는 복부의 혹을 정밀 검사하기 위해 엑스레이 촬영을 진행하는데요. 검사 결과 볼록 튀어나온 혹은 종양이 아니라 탈장이 된 상태였습니다.
복벽에서 그런 탈장이 있다 보니까 복강에 있는 장기가 나오겠죠. 근데 이제 위험스러운 건 구멍이 컸을 때 이렇게 우리가 복압을 주거나 했을 때 뭔가 복강에 있는 장기 중에 장이나 어떤 중요한 장기들이 이렇게 빠져나왔다가 환납이 안 되는, 그러니까 들어가지 못해서 환납이 안 되다 보면 꽉 끼면서 혈액 공급이 안 돼서 괴사되거나 또는 중요한 장기가 빠져나왔을 때는 그 장기가 또 괴사되거나 그랬을 때는 좀 위험성이 있는 거죠.
이번엔 목 뒤 종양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MRI 검사가 진행됐는데요. 종양의 크기와 주변 전이 여부 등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고 치과 검진이 이어졌습니다. 전문의가 직접 뚱이의 이빨과 잇몸을 살피며 염증과 통증 정도를 확인하는데요. 모든 검사가 끝나고 뚱이를 위해 각 과의 의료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여기 근데 결손부가 꽤 커서 지금은 네, 지금은 지방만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장이랑도 인접한 부분이어서 조금 빨리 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기네.
한 번의 마취로 외과, 내과, 치과가 협진해서 수술을 진행하기로 한 건데요.
치과적으로는 좀 심각하네요.
치과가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생각보다 심각한 뚱이의 구강 상태. 구내염이 심해 통증이 컸을 거라는데요. 구내염은 입과 잇몸 등 구강 연조직에 생기는 염증으로 고양이 치주 질환 중 최악의 질환으로 꼽힙니다.
솔직히 예방 방법이 없어요. 고양이가 갖고 있는 특수 질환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런 것들의 속도를 낮추려면 어찌됐든 치아 관리가 중요하고 정기적인 병원에서 검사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런 부분들이 캐칭됐을 때 빨리 처리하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심한 구내염을 앓고 있는 뚱이는 모든 이빨을 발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양이의 경우 혀의 돌기와 구강 구조상 이빨이 없이도 음식물 섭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발치를 하는 것이 최선의 치료법이라는데요. 워낙 고난도의 수술이다 보니 발치에만 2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대수술입니다. 기나긴 기다림의 시간이 흘러가는데요.
우는 소리가 밖에서 계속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한가 불안한가 이렇게 같이 있어주지도 못하고 계속 미안했어요.
전 발치 수술이 끝나자마자 뚱이의 복부에 튀어나와 있던 탈장 부위를 제거합니다.
여기가 지금은 herniation 됐던 그 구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탈장으로 떼어낸 부위를 꼼꼼하게 봉합해주는데요. 마취 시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신속하게 수술이 진행됩니다. 무사히 탈장 수술을 마치고 곧바로 악성으로 의심되는 목 뒤 종양 제거 수술이 이어지는데요. 혹시 모를 전이를 대비해 종양 부위보다 좀 더 넓게 수술 부위를 정하는데요. 드디어 뚱이를 괴롭혔던 종양이 제거됐습니다. 종양과 함께 주변 피부 조직까지 제거됐으니 안심입니다.
뚱이는 그 조직검사 결과, 세침검사 결과에서 아직 그 결과 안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술할 때 오늘 악성종양에 준해서 조금 더 넓게, 그 다음에 깊게 제거를 했습니다.
총 3시간에 걸친 대수술이 무사히 끝나고 보호자인 도하양이 뚱이의 입원실 앞을 찾았는데요. 누구보다 걱정이 많았을 도하양. 그 마음을 알아주듯 뚱이가 비틀거리며 도하양을 바라봅니다. 씩씩하게 깨어난 뚱이의 모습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은 도하양. 수술을 버텨낸 뚱이가 고맙고 대견하기만 한데요.
치료가 빨리 돼서 나아졌으면 좋겠고 밥도 잘 먹고 좀 건강하게 살도 좀 포동포동하게 찌고 노는 것도 더 잘 놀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고 계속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뚱이가 큰 수술을 버텨낼 수 있었던 건 도하양의 사랑 덕분이 아니었을까요? 앞으로 뚱이가 건강을 회복해 더 좋은 가족을 만나길 기원합니다.